할렐루야. 하나님의 아들과 하나님의 시민과 하나님의 종 여러분, 이제 2025년 이제 전삼년 반, 이제 하나님의 이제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 아들과 하나님의 종과 하나님의 시민을 추수하기 위함이요, 이제 영원한 복음으로 이제 불의 말씀으로 여러분들을 이제 여러분들의 이제 속사람을 깨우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이 말씀으로 이제 대언의 영으로 여러분들을 이제 추수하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이제 명령을 따라서 행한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영생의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2025년 이제 1월 15일 이제 여호수아 2장 10절 이는 너희는 여기서 누구인가, 즉 가나안 정탐꾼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스라엘 백성 제사장 나라의 선민이다, 이게 이제 제사장 나라의 백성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제 야곱이 가나안 땅에서 이제 그 7년 흉년 기간에 이제 애굽 땅으로 이거한 것들이 성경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야곱의 66인 이제 혈족과 혼인관계로 이제 맺어진 야곱의 친족들이 이제 그 고센 땅으로 이동했는데 거기에 이제 구인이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창세기 이제 46장 26절에 야곱과 함께 애굽에 이른 자는 야곱의 자부 외에 66명이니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계시를 말하는 것이고 마지막 때의 피난처에 들어있는 14만 4천을 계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는 다 야곱의 몸에서 나온 자다 이렇게 모세는 증거하였습니다. 율법 아래에 있는 자다, 죄와 사망의 법에 갇혀있던 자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도행전 7장 14절에 이제 스데반이 이제 증거하는데 <clears throat> 사도행전 6장과 7장까지 이제 자세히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생명샘물을 이제 마셔 보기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사도행전 6장 1절에 이제 그때는 이른비 성령이 내린 이 오순절 마가 다락방의 일입니다. 이 오순절 마가 다락방 이후에서 일어난 일들이